이번에 밤낚시 가서 잡아온 다슬기들이에요. 다슬기 저희 여기 농장에 아욱 심어놓은 거 아직은 크진 않지만 작지만 그 솎아서 다슬기국을 끓이려고 해요. 먼저 다슬기를 이렇게 빡빡, 벌써 이게 토요일 날이니까 한 3일 이틀 동안 계속 물 헹굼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깨끗이 헹궈주고 이렇게 빡빡 씻은 다음에 있는 된장을 풀어요. 이렇게. 그래서 다슬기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다슬기가 푹 익을 때까지 이렇게 끓여줘요. 그 다음에 사온 아욱, 뜯어온 아욱 이따가 넣을 거예요. 먼저 다슬기 국물 우러내야 돼서 다슬기부터 이렇게 넣어줍니다. 여기 아직 어린 아욱이 있어요. 여기 솎을 거예요. 아욱이 너무 조밀하게 심겨 있으면 잘 못 크니까 이렇게 중간중간 솎아서 아욱들도 잘 자라게 만들어주는 거를 솎는다 그러더라고요. 아는 게 사실 없어요. 그냥 하라는 대로 해요. 그래야지 아욱도 잘 자랄 수 있고 너무 답답하게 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중간에 풀이 나왔어. 풀들도 살겠다고. 여기 보내줬습니다. 여기도 뽑아볼까? 큰 걸로. 그래서 아욱 요만큼 뽑았어요. 이제 부추 뜯으러 갑니다. 우리 신랑 오늘 여기 열무에 비료 주고 있어요. 비료 주다 말고 잠깐 어디 갔네요. 아휴, 저희 농장에서 바라다 보는 풍경이 너무 좋아서 아주 작지만 둘이서 소꿉놀이 하듯 이렇게 농사 짓고 있어요. 저는 별로 안 하고 우리 서방님이 다 하고 저는 주방 아줌마 하고 있습니다. 옥수수도 많이 커갖고 옥수수밭 지나서 이 산 밑에다가 부추 키웠어요. 아, 이거 부추 아니고 건강에 좋은 거라는데 여기 부추 심었는데 부추가 다 없어졌네. 이런. 그러면 부추가 없으니까 파 심어놓은 거 뜯으러 가겠습니다. 다시. 여기 아기 감자도 있네. 내가 먹어줄게. 감자. 감자밭에 계속 감자 나오네. 저기도 있다. 얘도 다슬기국에 넣어야지. 고구마는 무성무성 잘 크고 있어요. 여기에 숨은 고구마꽃, 나팔꽃 같이 생긴 고구마꽃. 고구마꽃이 많이 피면 고구마가 많이 열린대요. 파 뜯으러 갑니다. 다시 부추가 없어서. 참외가 이렇게 달려있는데 떨어지는 거 아니야? 망에 싸서 매달아줘야 되나 봐요. 오. 다음 주에 참외 먹겠네. 하나. 다른 참외는 여기 달렸네요. 내가 심은 파예요. 파를 잘라 먹으면 또 나오겠죠? 여기 잘라야 되나? 너무 자르나? 파. 파. 이렇게 다슬기국 끓일 재료 준비했습니다. 저기 파 괜찮은 거 있어요. 그만 넣어야겠죠? 저기 파 있네. 호박꽃 속에 벌이 아침부터 부지런히 날아다니고 있어요. 근데 호박이랑 오이랑 같이 쓰면 호박 오이 색 변종이 생기는 거 아닌가? 호박꽃입니다. 이쁘죠? Good morning. 불꽃, 내 사랑 퍼플꽃 이쁘죠? 짜잔. Good morning.
한 바퀴 돌고 오는 동안 다슬기국이 펄펄 끓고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파하고 아욱 넣고 푹 끓이면 구수한 다슬기국이 됩니다. 준비하겠습니다. 이렇게 야채를 넣고 푹 끓여요. 그냥 파도 댕강댕강 쓸고 이렇게 해서 푹 끓이면 다슬기국이 맛있게 나올 거예요. 물을 조금 넣겠습니다. 물이 너무 적어요. 푹 졸여요. 이렇게 해서 한참 밥 먹을 시간 한 2시간 정도 약한 불에 한번 팔팔 끓은 다음에 약한 불에 팔팔 끓은 다음에 약한 불에 푹 끓이면 구수한 다슬기국 나올 거예요. 그럼 다슬기도 빼먹고 국물도 먹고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간 좀 봐야지. 안 짠데? 그러면 된장을 조금 더 넣어야지. 간은 이렇게 한 번씩 맛보면서 하면 간맛 보면 될 것 같아요. 아욱 너무 애기라 그냥 뿌리채 다 씻어서 넣었어요. 뿌리도 연해서. 그리고 아까 주워온 감자 2알 땡땡 넣었어요. 큰 거는 우리 신랑, 작은 건 내 거. 이렇게 감자 넣고 팔팔 끓이겠습니다. 다음 호박전을 조금 부쳐볼까요? 우리 둘이니까 많이 안 먹어서 조금만 호박전 부치겠습니다. 먼저 호박을 이렇게 동글동글 이렇게 쓸어놔요. 그리고 소금을 살짝 뿌리고 그 다음에 밀가루를 입혀요. 튀김가루 입혀도 되고 부침가루 입혀도 되고, 내 있는 밀가루 같은 거 이렇게 입혀서 그냥 기름 넣고 지지면 호박전이에요. 곧바로 부쳐 먹으면 맛있으니까 호박전 부치겠습니다. 어제 고기 먹고 남은 버섯도 조금 부쳐야 되겠어요. 둘이 같이. 우리 둘이, 우리 신랑하고 나하고 먹을 거 요만큼이면 돼요. 지금 농장이니까 그냥 간단하게 요만큼만 부쳐서 아침에 사실 반찬이 없거든요. 김치 한 조각뿐이. 그래서 여기 호박전 부쳐서 간장에 찍어 먹겠습니다. 소금을 많이 뿌리면 간장 찍어 먹을 수 없고요. 소금 살짝 뿌리면 간장에 찍어 먹을 때 맛있어요. 호박전 간단하게 부치는 거는 이렇게 비닐을 한 다음에 얘를 여기다 담가요. 손쉽게 할 수 있는 호박전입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 소금이 가는 소금이 없어요. 그래서 굵은 소금 살짝 뿌리겠습니다. 굵은 소금 살짝 뿌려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흔들면 골고루 섞이거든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여기다가 튀김가루 또 넣어요. 그리고 또 흔들어요. 그리고 전 부치면 돼요. 그릇 설거지거리 줄이기. 호박 이렇게 살짝 절인 다음에 밀가루 하나, 두 개 정도. 저는 밀가루 분이 없어서 밀가루를 넣어요. 그래서 두 개 정도 넣고 얘도 흔들어요. 또 팬이 이렇게 달구어지면 호박을 이렇게, 계란 없어요. 그냥 있는 대로 이렇게 밀가루 씌워서 기름 넣고 이렇게 지지면 돼요.
달려라 달려. 엄마도
호박전 이렇게 노릇노릇해지면 뒤집어주면 돼요. 그리고 이따가 먹을 때 간장에 찍어 드시면 돼요. 다슬기국 완성. 이렇게 해서 건더기는 건져서 빼먹으면 돼요. 맛있겠죠? 오늘 아침은 다슬기국에 호박전 해서 먹겠습니다. 반찬은 없어요. 다슬기국과 호박전 이렇게 먹어요. 김치 맛있게 드세요.